안녕하세요. 타로 여왕과 사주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김수현 씨 사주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김수현 씨가 키이스트에서 소속사를 변경했네요. 제가 타로 여왕과 사주라는 블로그를 통해서 2019년 7월 11일 날 포스팅한 게 있는데, 그 당시에 제가 김수현 씨가 소속사를 변경할 것 같다 그렇게 포스팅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 뒤로 제가 이제 관심을 갖고 있지 않다가 오늘 키이스트가 블로그 네이버 실검에 올라와서 확인을 했더니 김수현 씨가 1인 기획사를 설립을 했네요. 그리고 이제 올 여름 정도의 상반기에 드라마로 복귀를 한다고 하는데, 사이코지만 괜찮아라는 작품을 통해서 복귀를 한다고 그러는데, 김수현 씨 사주 구성과 그리고 올 하반기에 만약에 드라마를 활동을 했을 때 성과가 좋을 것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만세력을 보겠는데요. 갑진년, 갑인월, 신축일로 이제 시간은 이제 미정이고, 이제 사주 구성을 보게 되면 사주가 조금 춥죠. 이제 김수현 씨 같은 경우도 역시나 이제 우리가 대표적인 뭐 외모로는 우리가 손꼽히는 유명한 뭐 배우들한테 있다는 신금일간이고, 또 이제 지지로 보면 좀 사주가 조금 춥죠. 인월은 이제 김수현 군이 양력으로 2월 16일생, 그리고 이제 지지로 화기운이 약하고 이제 지지에 있는 토기운은 좀 습토하고 굉장히 추운 축토가 자리 잡고 있고, 그리고 월간에는 월지에 자리 잡고 있는 인목이 이제 월간으로 투출한 이제 정재격으로 격이 참 좋죠. 그리고 연지에는 정인이 자리 잡고 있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김수현 씨를 이제 외모로 봤을 때 굉장히 반듯하고 그렇게 보여지는데, 역시나 사주의 모습도 굉장히 반듯하고 정확하다, 꼼꼼하고 굉장히 계획적이고, 이제 사주의 모습으로는 이제 이승기 씨 사주도 굉장히 반듯한 사주인데, 그에 못지않게 김수현 군 사주도 굉장히 반듯한 사주가 되네요. 이 사주는 사실은 연기자의 사주라기보다는 돈을 다루는 뭐 경영, 경제, 회계, 금융, 큰 돈을 다루는 직업군에 많이 있는 그런 사주로, 뭐 연기자의 이제 우리가 이제 갖춰야 될 여러 가지 그 덕목 중에 뭐 외모도 물론 가장 중요하지만 그 외에 연기라든지 재능 그리고 본인의 끼를 많이 봐야 되는데, 김수현 군 같은 경우는 그 우리가 이제 연예인한테 꼭 많이 있는 식상이 조금 부족하죠. 연지 진토 안에 계수가 암장이 돼 있고 또 월지, 일지, 축토 안에 계수가 암장이 돼 있는 그렇게 식상이 강한 사주가 아니기 때문에 본인이 연기를 하면서 조금 스트레스도 많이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본인이 연기자에 대한 그런 그 이제 연기력이라든지 배우로서 조금 다른 사람에 비해서 고민이 조금 많지 않을까. 연기력에 대한 고민과 내가 이거가 나한테 맞는 길인가, 그런 것들에 대한 조금 고민이 조금 다른 배우들에 비해서 조금 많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요. 또 김수현 군이 2019년 올해 소속사를 이제 바꿨죠. 이제 운으로 봤을 때도 제가 블로그를 통해서 2019년에 이제 김수현 군이 돈이 조금 올해 같은 경우는 욕심을 많이 낼 수 있는 그런 2019년 같은 경우 욕심을 조금 과하게 낼 수 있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소속사를 조금 변경을 할 수도 있겠다. 그렇게 제가 사주풀이를 했는데 1인 기획사를 지금 설립을 했다고 하는데 조금 성급하지 않을까. 아직 그 군대에서 제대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김수현 군이 연기 생활은 오래 했다고는 하지만 그렇게 연기 생활을 제가 생각했을 땐 작품 활동이라든지 이런 것도 이렇게 많이 한 것 같지는 않고 이제 2019년 이제 11월 달, 12월 달에 뭔가 조직의 변화, 이제 내가 몸담고 있는 곳에 이제 변화가 조금 클 수 있는 그런 운인데, 이런 시기에 내가 좀 잘못된 판단을 한다든지 그럴 수 있을 수 있는 운이라서 어떻게 조금 판단을 조금 잘했는지 성급하지 않았는지 조금 그런 조금 염려가 되는 운의 흐름이고, 또 2020년 경자년 같은 경우도 김수현 군한테 그렇게 좋은 운은 아니죠. 이제 운에서 들어오는 경금이 월간에 있는 갑목을 이제 갑경충으로 재성을 조금 치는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재성이라 하면 뭔가 결과물, 결실 이런 거를 뜻하는데 조금 이런 것들이 조금 저조하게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조금 보여지고, 또 김수현 군이 작품을 화대운 대운에서 이제 김수현 군이 이제 드라마를 통해서 이제 다 대박을 쳤는데 2000 특히 13년, 14년, 15년 이 시기까지 김수현 군의 작품에서 시청률이 높았던 그런 작품들을 화기운이 강한 시기에 작품 활동을 많이 했는데 2020년 같은 경우는 조금 수기운이 조금 강하고 그렇게 해서 대운의 흐름은 아직까지 좋기는 하지만 1년 1년 운에서는 2020년 운은 조금 좋지 않은 운이 되기 때문에 시청률은 그렇게 높게 나오지 않는, 조금 저조하지 않을까. 그리고 또 이 시기에 내가 작품이 다른 경쟁하는 작품이 조금 더 센, 나의 라이벌이 강하게 조금 출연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그 드라마 시기, 그 여름에 그 시기에 경쟁하는 그런 작품도 굉장히 조금 세지 않을까. 경쟁 배우가 세다든지 그렇게 해서 조금 시청률이 조금 저조하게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운으로. 김수현 씨 같은 경우는 아무튼 이 사주에서 월지 인목이 굉장히 중요한데 좋은 사람들하고 인연을 많이 만나기도 하고 작품을 많이 하지 않아도 작품 복이 있죠. 다 좋은 작품하고 좋은 배우들하고 또 그리고 소속사 키이스트, 우리나라 연예계의 뭐 거목이라고 볼 수도 있는 뭐 거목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배용준 씨를 만나서 승승장구를 했고 크게 어려움 없이 한류스타 자리를 차지했는데 아무튼 이 사주는 인복과 재복이 좋고 부인복도 좋은 사주가 너무 좋다. 그렇지만 올해 2020년 운은 그리고 19년, 20년 운은 그렇게 좋지가 않은데 2019년에 혹시 조금 잘못된 결정을 해서 너무 빠른 성급한 1인 기획사를 만들지 않았나 조금 그런 염려가 되는 김수현 씨의 운의 흐름이었습니다. 오늘은 김수현 군 사주를 알아봤고요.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